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해준 선생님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요, 요즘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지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고민을 조금 나눠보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제가 제목 자체는 이렇게 지었어요. 강해준 교수의 학습 가이드라고 제목을 좀 지어봤고요. 여기서는 효율적으로 공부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지 그거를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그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겠죠? 일단 학습 부진 이유를 먼저 보면요. 우리가 경찰을 준비하면 누구나 다 경찰 시험을 처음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학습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나중에 그 결과는 수험 생활이 장기화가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겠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올바로 학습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우리의 과제입니다. 그럼 이제 많은 고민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 중에서도 한 세 가지 정도를 고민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다른 과목과는 다르게 정말 머릿속에서 금방 증발해버리는 경찰학, 암기한 것들을 자꾸 까먹습니다. 제 공부 방식이 잘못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경찰학을 오래 기억하면서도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여기에 이렇게 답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첫 번째 솔루션. 경찰학을 이해를 통해서 암기해라. 가끔 수험생들이 공부하는 걸 제가 지켜보면요, 경찰학은 암기 과목이다, 무조건적으로 암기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는 이유는 좀 더 쉽고 좀 더 이해를 통해서 암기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업을 듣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암기보다는 반드시 이해를 통해서 암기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A는 B다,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해야 됩니다. 경찰학 공부를 할 때 그냥 경찰학은 줄줄 읽어나가면 안 됩니다. 경찰학 시험 문제 자체가 단어 하나를 바꾸고 토시 하나를 바꾸는 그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A는 B다라는 정확한 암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경찰학은 이론과 문제풀이 어디에 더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경찰학 법령 반복 주기는 어느 정도 해야 까먹지 않을까요? 네, 이런 질문들도 많이 이제 받아봤는데 저는 여기에 이렇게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자, 경찰학은 일단 6대 4의 학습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니 뭐니 해도 이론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론의 비중을 6으로 두시고요. 그렇다고 너무 이론만 보시면 안 돼요. 기출문제도 함께 봐주셔야 되는데 그 비율을 이론 6 그리고 기출문제 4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그리고 법령 주기에 대해서는요, 8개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총 여러분들이 7회에서 10회독을 하시면 가장 효율적이에요. 그럼 우리가 수치적으로 따져봤을 때 한 달에 한 번 정도 반복을 해주면 된다는 거겠죠? 그런데 법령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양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래서 그 법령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회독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강조를 했지만 1, 2회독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는 게 맞지만 3회독부터는 강약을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7회에서 10회독을 하신다면 반드시 1년 안에 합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 경찰학 같은 경우에 회독을 많이 하고 자주 보라고들 하는데 양이 많다 보니 계속 까먹고 그래서 문제를 풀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 회독을 많이 해야 할지 천천히 세세히 외우면서 문제를 풀고 넘어가야 될지 길이 안 보입니다. 교수님의 경험이 담긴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 질문은 우리 모든 수험생들의 공통된 고민이죠. 경찰학이라는 거는 굉장히 양이 많고 암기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까먹게 돼요. 그래서 제 경험이 담긴 그런 솔루션이 바로 포인트는 단권화 노트에 집약을 해라. 요 한 줄로 정리가 됩니다. 제가 지금 단권화 노트를 기본 강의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심화 과정에서는 기본서로 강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기본 강의, 심화 강의가 다 올라가 있고 여러분들이 단권화 노트에 집약을 해야 된다는 건요, 단권화 노트만 보라는 게 아닙니다. 단권화 노트를 보고 거기에 기본서 내용을 점점 집약시켜 나간다면 나중에 여러분이 단권화 노트를 여러 번 보는데 그게 곧 기본서를 수회독하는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8개월 동안 단권화 노트를 7회에서 10회독 하신다면 어느 누구도 까먹지 않고요, 단기간에 합격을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질문을 좀 몇 개밖에 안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이 앞으로 학습을 해 나감에 있어서 많은 궁금증이나 의문점이 생기신다면 네이버 카페에 강해준이라고 치면 제 카페가 나옵니다. 뭐 언제든 그런 궁금증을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때까지 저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